이거 지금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요. 3년 만에 나온 신상인데 용량은 2배로 늘리고 가격은 그대로 유지한 52만 9천원짜리 애플 아이패드 A16이 현재 5만원 할인 중이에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기존 64GB에서 128GB로 업그레이드 해서 앱 깔고 강의 자료 저장해도 여유롭게 쓸 수 있고 A16 칩 탑재로 롤이나 배그로와 같은 게임도 생생 돌아가는데 지금 역대급 할인하고 있어서 급하게 알려드려요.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52만 9천원, 즉시 할인 4만 5천원, 카드 할인 5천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47만 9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52만 9천원짜리를 47만 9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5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게다가 12개월 카드 할부까지 가능해서 한 달에 단돈 4만원이면 내일부터 당장 하루 종일 강의 듣고 필기해도 배터리 걱정 없고 아이폰이랑 자동으로 사진 동기화되고 맥북이랑 자료 공유도 끊김없는 그 애플 생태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태블릿에선 절대 느낄 수 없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에 앱 최적화까지 완벽하고 전 세계 태블릿 시장 점유율 42%.